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예, 산천대축 두 번째 시간 예, 계사와 효사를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예, 스물여섯 번째이고요. 음, 칠간산 일건천, 칠간산 일건천, 산천 대축. 대축은 어, 크게 쌓는다, 기르다. 예. 상으로 보면 예, 산이 하늘 위까지 크게 솟아오른 상이에요. 그죠? 그만큼 크게 쌓는 거를 의미를 하고 크게 기르는 거를 의미를 해요. 그죠? 음. 그리고 크게 쌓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죠? 산처럼 어떤 믿음, 신념, 굳건함이 있어야 되고 말 그대로 예, 흔들림이 없어야 되겠죠? 아, 믿음에 대한 아, 흔들림 없는 그런 양의 기운, 움직임을 쌓는 거다. 그리고 크게 쌓기 위해서는 그런 밑에 기반, 터, 터전을 굳건히 자리 잡고 마련을 해야 돼요. 일단은 간계, 덕성으로 보면 하늘의 덕성은 예, 뭐죠? 크게 덕을 쌓는 거를 의미를 해요. 산처럼. 음. 덕을 쌓는 거를 의미를 하기도 하고, 일단은 멈추어 서서, 어, 정지잖아요. 어, 멈춰 서서, 예, 크게 쌓는 거를 암시를 합니다. 그런 시기, 대축은 예, 그런 때다, 그런 시기다. 그래서 대축은 이정, 음. 어, 고듬에 이롭다. 그러니까 마음, 신념, 덕스러움을 쌓는 거, 그런 마음, 그런 게 이제 고든 마음, 신념이 음, 음, 흔들리지 않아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 예. 그래서 불가식길, 집에서 밥을 먹지 않는 것이 길하다. 음? 밖에 나가서 열심히 활동적으로 움직여야 할 때란 얘기죠. 음. 그리고 그 좀스러움, 음, 집에서 밥 먹는 예, 좀스러움을 얘기를 했고요. 예. 그래서 이섭대천, 큰 일을 도모하는 데 이롭다. 상 자체로 보면 불가식기를 보면 이렇게 먹는 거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사유서부터 예, 상효까지 이렇게 보시면 예, 이게 산내이계라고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산내이. 음. 그래서 국가의, 여기가 이제 왕의 자리, 국가의 자리잖아요. 그래서 음, 개인적인 어떤 일보다는 예, 공적인 일에 더 길하다. 그래서 공적인 녹을 먹고 일하는 것이 더 이롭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음.
그 다음에 이렇게 풍천소축과 비교해서 설명을 드렸죠. 음, 풍천소축은 집안의 어떤 소소한 가정적인 일, 그 다음에 단기적인 일이라고 하면 그런 거를 쌓는 거라고 해요. 적게 쌓는다. 단기적인 일. 산천대축은 예, 장기적인 일, 아, 적금의 개념처럼 길게 축적해서 쌓는, 예, 그런 걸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정적인 것보다는 외부적인 활동적인 것, 그리고 공공의 일, 음, 그런 것에 그래서 불가식기는 그런 의미가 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린, 드렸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큰 일을 도모하는데 이롭다라고 이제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효사를 찾아볼게요. 음, 초구는 예, 유려이이. 음, 그런 대축에 있어서 힘, 처음에는 힘들다는 얘기죠. 유려, 힘들다, 애쓰다. 그런 힘들고 어려움이 있다. 그러나 예, 일단은 어떻게 해요? 이미 다 오-, 때가 왔다 라고도 할 수 있고, 네, 그만두다 이런 의미도 있거든요. 일단 그만두다, 관계처럼 그만, 일단은 멈춰 서서 어떤 일을 내 기반을 마련하는 것이 예, 처음에 시작이니까요. 예, 그런, 그런 것이 이롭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구인은 여탈복, 말 그대로 예, 관계처럼 일단 바퀴 수리를 탈, 제거하다예요. 예. 복은 예, 바퀴의 주, 바퀴 살을 의미를 하기도 하고, 예, 예, 바퀴살, 그다음 바퀴의 복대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거를 일단은 제거하다, 탈, 벗겨내야 좋다예요. 그죠? 음. 이렇게 보면 말 그대로 확계잖아요. 확계로 바뀌고, 이렇게 보면 수레 앞으로 올라가는, 크게 쌓기 위해서 올라가면은 숙계는 수레의 의미가 있다. 예. 일단은 멈춰서서, 멈춰서서 길러내는, 양육하는, 쌓아야 하는, 예, 그런 거를 암시를 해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예, 삼효서부터는 예, 음, 읽어보면 양마, 충리, 간정, 일한여, 위, 이유유왕. 음, 음, 말이 나왔네요. 음, 건괘의 그 상이 또 말의 상이잖아요. 음, 이미 이제 어느 정도, 예, 일이 완성이 돼서 이제 쌓기를 시작을 해서 내 움직임이, 움직임으로 나갈 때다라는 걸 얘기를 해요. 양말. 음. 그러나 이 삼효는 항상 위태로운 자리라고 했잖아요. 네. 반성하는 자리고. 그래서 그렇게 쫓, 쫓아서, 응? 양마가 여기서 보면 그런 말을 쫓아서 말을 데려오는 거겠죠. 쫓아서 하는 것이 이롭다.
그러나 어, 그런 가운데 어려운 일이 항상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하는 것 자체가. 그래서 매일같이 어떻게 수레를 세워놓고서 그 위태로움을 막아내는 거죠. 말이 나가지 못하게. 그래서 쫓, 이게 이렇게 쫓은 것도 있고, 예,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 유유왕은 갈 바가 있다. 여기서부터는 그런 믿음을 갖고 어떤 큰 틀을 마련하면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시작해서 이제 움직여서 이제 활동적으로 이제 함에도 불구하고 또 매일같이 음, 위태로운 자리이기 때문에 그런 걸 또 말이 또 나갔다 들어오는 거를 또 이렇게 지켜내야 되는, 음, 수레로 막아서 또 수레의 이, 여기 이제 건괘가 이제 말의 상이기 때문에 여기 어, 어린 말을 얘기를 했고요. 음. 네, 사여로 보시면, 예, 동우지곡 언길, 동우 어린 소가, 예, 곡 그 수레로, 예, 여기 보면 여기서는 이제 말을 쫓아서 가지만 어린 소가 알아서 곡 되돌아서 돌아온다 해요. 음, 그러니 으뜸으로 길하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기서는 말, 다음에 소, 여기는 돼지. 음. 그래서 여기서 대축, 가, 가축을 기르는 뭐 이렇게 상이라고 할 수, 크게 이제 기른다라는 게, 예, 그런, 그런 의미가 이제 같이 요게, 어, 가축을 기르는 이런 거로 해서 이제 표현됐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죠? 음, 그래서 이제 동우지고 으뜸으로 길하고, 그다음에 예, 삼효가 동하면, 예, 선택손. 내가, 어, 손해를 보더라도 선택손은 뭐예요? 현재는 손해이긴 하지만 어떻게 해요? 손해가 나중에는 크게 산천 대축으로 해서 그게 이제 나중에 저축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음, 미래에 대한 투자라는 거죠. 일종의 손해가 아니라 투자의 개념으로 해서 이제 돌아오는 개념이라고 볼 수 있고요. 으뜸으로 길하다는 어떻게 보면 화천대유, 그죠? 동하면 화천대유괘로 해서, 예, 크게 얻는다예요. 그죠? 드디어 여기서부터는 크게 얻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분시지하는 길하다. 여기서는, 예, 분시지하.
돼지의 아, 이빨. 예, 멧돼지 같은 경우는 옆에 이제 이렇게 이빨이 많이 나잖아요. 그리고 여기 돼지가 어떻게 보면 코끼리를 아, 의미를 할 수도 있고요. 음. 그래서 그런 상아를 예, 뽑아내니 길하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예. 쌓는 것에 뭐 어떤 부수입까지 생기는 이렇게도 이제 볼 수도 있고요. 음, 어쨌든 예. 부수입은 이렇게 보면 이제 소축을 얘기를 하죠. 풍천소축. 예. 음. 그리고 어, 돼지의 상아, 상아가 아니라 여기 코끼리로 보면 코끼리 상아죠. 예. 음. 그 다음에 어쨌든 크게 쌓아서 어떻게 보면 하늘 위까지 이게 올라온 거잖아요. 그래서 상구는 하천지구 형. 드디어 이제 요 구자는 사방으로 행자에 사방으로 여러 가지 떨려져 있는 길이에요. 근데 위에서 보면 이렇게 네 개잖아요. 음. 네 개이기도 하고 말 그대로 문이, 문, 문의 상이잖아요. 드디어 이제 하늘 문, 여기서는 하늘이 열어줘야지 내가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여러 가지 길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예, 지 구자는 예, 사방으로 이렇게 사방으로 떨려, 떨려 있는 길을 얘기를 해요. 얘는 큰 대로라 그랬잖아요. 이렇게 보면 사방으로 떨려 있는 길. 드디어 하늘 문까지 와가지고 그 문은 음, 그렇게 이제 하늘의 뜻에 따라서 기다려야 되는 뭐 이렇게 그런 걸 암시를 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형통하다. 음, 크게 이제 문이 사방으로, 길이 사방으로 펼쳐져 있으니 하늘의 하늘문이 크게 이제 사방으로 펼쳐져 있다 라고 하니 형통하다, 이렇게 그런 의미가 있다. 음, 그렇게 해석이 있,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산천대축길은, 산천대축계는 크게 쌓는다, 기르다, 뭐 재물적으로도 뭐 좋다라고도 볼 수 있고요. 음. 네. 아, 전반적으로 이제 계사와 효사에 대해서 이렇게, 예, 말씀을 드렸어요. 예. 그리고 초구 일, 이 효는 크게 쌓기 위해서 어떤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서 내가 멈춰서서 전체적인 틀을 마련하는 시간이라고 보면, 예, 삼에서부터 오효까지는 뭐, 뭐죠? 음, 삼에서부터 오효까지는 예, 여기서는 가축을 기르는 것으로 해서 표현을 했는데, 어떻게, 그러니까 삼효 때는 열심히 이제 내가 스스로 그런 것들을 반성을 하면서 이렇게 지켜나갈 때라, 때면, 때라고 보면, 이제 사효, 오효는 그런 것들을 이제 다 걷어들이는 거죠. 이때는 사효, 오효 때는 걷어들이고, 예, 마지막으로 이제 하늘문이 크게 열린 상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산천 대축견에서 이제 계사와 효사를 전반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네. 음, 한자가 좀 많이 <laughs> 예, 이해를 하셨나 모르겠네요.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